괜찮아, 조금. 여, 여기 한 번 더 칠하면 망하겠지?
그 검정색 좀 없애고 칠해 아니면.
어, 어, 한 번, 한 번 해보자.
게임 갖고 좀 그렇겠다.
이 묻힐 것 같아. 묻혀질 것 같아.
근데 나는 이거 누가 어떻게 몰릴지 내가 정할 수 있어.
어떻게?
그러니까 내가 시- 이번 심리학 배웠거든.
네, 교수 중에 아 교양으로.
어, 어떻게 물릴 것 같은데?
그 동조 효과라고 있단 말이야. 아, 진짜? 서약 서약이야.
동주 너 오늘 너 이번에 배웠어. 나, 나 이번에 미디어와 공동체라는 어, 우리도 우리
나도 미디어 이번에 좀 죽을 맛.
아니의 게시물.
좋아.
미안하다. 아, 눈 밖에 하나?
와.
버스킹 하나? 버스킹 하나 봐.
얘 왜 이래? <laughs> 오늘 한번 넘어질 것 같은데.
야, 버스킹 한다.
아, 미쳤다.
뉴스 기사 같은 거
아, 뭐 너무 많이. 우리 선택장애들이잖아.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할로윈이라고? 그러니까. 야, 이거 귀여워, 이거. 할로윈이라고.
와. 그러네. <laughs>
남겨볼까?
넘겨볼게.
응.
달콤하고 그윽한 소스에 돈, 돈데끼 이런 거 들어있는데?
너 안 돼. 와, 여기 대박이야. 파스타도 있구나. 나 몰랐어.
이게 맛집이었네.
야, 이게. 뭐야, 이거 안 먹은 것 같지? 야, 내 밥 너무 안 먹은 것 같아.
야, 너 장난해?
야, 나 진짜, 아니, 엄청 많이 먹었어. 여기까지 있었어.
너 콩알 되냐고.
아, 내가 내가 한 입 먹을게.
아니.
어, 나도.
아, 그럼 너, 너네 식사 끝난 거 아니었어?
아, 우리 현재 진행형이야.
응.
오케이, 오케이. 난 이거. 아,
되게 많나 보다, 남기면.
우리 다음엔 삼겹살 먹자.
어, 좋아.
아니, 곱창이나.
뭐 좋다.
헉, 여자 부르는 거야?
그냥 틀어놓은 거 같은데?
아, 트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여기서 왜 노래를 틀어?
어, 뭐야?
너무 잘 불러서.
어, 추워.
어, 어딨지?
아, 이거 좀. 너무.